야, 이것 때문에 안 보이지 않냐?
네.
이것 때문에 안
이것 때문에 안 보이지? 그지?
네, 저것 때문에 안 보여요.
저거, 야, 앤디 나와서 이거 치워, 저 뒤로.
어디로요? 내가 치운 거야. 똑같은 거.
비키라고 하지 않아.
아, 내가 실렸었는데. 왜 저래?
이상하다, 이상한 얘기 하지 말아야지. 녹화 시작했는데. 자, 문장 형식이 뭐냐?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아니요.
자, 집중해서 잘하고 떠들지 마. 떠들지 마. 녹화 중단하고 <laughs> 이상한 일이 생기니까. 자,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요거 굉장히 유용한 거예요. 뭐, 이거. 그쵸? <laughs> 자, 각각 여기 나와 있는 건 다 뭐라고 얘기를 해? 문장 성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건 다 품사죠. 자, 그러니까 각각의 문장 성분에 문장 성분이 될 수 있는 품사들을 좀 정리를 해본 거예요. 자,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뭐밖에 없다고?
명사.
명사야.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 뭐밖에 없어?
명사.
명사. 자, 서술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동사. 잠깐만. <clears throat>
N D
자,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뭐밖에 없어?
N
N이 뭐야?
명사.
명사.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N N
N.
명사,
명사. 형.
형사
형용사야. 근데 형용사는 무슨 용법으로 들어간다고?
서술
서술.
서술용법으로 들어가서 생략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 다음에 수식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부사와 형용사야.
부사. 형용사.
한정
한정.
한정용법 생략할 수고.
야, 오.
자, 그 다음에 요걸 반대로 한번 얘기 좀 해볼게요. 자, 그럼 봐봐. 자, 명사가 될 수 있는 문장 성분은 뭐 있어요?
어, 주어.
자, 명사가 될 수 있는 문장 성분.
주어.
주어. 그 다음,
C
그 다음,
오
보어.
그 다음,
보어.
보
야, 차례대로 좀 가. 목적어.
저거, 보어.
보
그 다음에 보어. 이렇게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동사가 될 수 있는 문장 성분은요, 서술어 하나고요.
형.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형용사가 될 수 있는 문장 성분은
형, 아니,
주, 보어, 보어, 보어.
형용사가 될 수 있는 거, 그렇지, C, 그리고
보어.
M,
M.
M, 이렇게죠.
네.
부사, M,
자, 그 다음에 부사, 모든 부사는 전부 다 뭐야?
M.
M이지. 그쵸?
자, 요거 니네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니네가 나중에 다 뭐 배우는, 나중에 이제 배우는 것들 중에서 이제 준동사 같은 것들 이제 확장품사론들이 있는데, 니네가 만약에 to부정사를 배운다고 쳐볼게요. to부정사를 배우면 모든 문법책에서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 to부정사 맨 처음에 나오는 거 뭐 배워? 명사적 용법 배우지. 그 다음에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부사적 용법 이렇게 배우거든. 자, 그럼 명사적 용법으로 배우면요. 야, 이건 동사가 뭐가 된 거야? 명사가 된 거란 말이야. 그럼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할 수 있겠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거 아니야.
주어,
그쵸? 그러니까 예문들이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요. 자, to부정사가 주어로 쓰이는 경우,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 보어로 쓰이는 경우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해주고요. 형용사가 될 수 있는 품사 뭐하고 뭐 있어? 보어와 수식어죠. 그쵸? 자, 그래서 요것도요. to부정사 형용사적용법 할 때 제대로 하려면 이게 보어에 쓰이는, 보어 자리에 쓰이는 거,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쓰이는 거, 그 다음에 수식어로는 어떻게 쓰일 수가 있는지. 자, 그거 나눠서 공부를 해야 되고, 부사적용법 같은 경우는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모든 기본적인 뼈대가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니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1형식, 5형식은 지금, 요거 얘기 여기 나와 있는 거 요것만 한번 볼게요. 요거 여기까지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쵸? 여기까지. <clears throat> 보어 자리에는 그래서 형용사나 명사가 온다까지예요. 자, 보어 자리에 뭐하고 뭐 올 수 있다고?
형용사, 명사,
형용사하고 명사 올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목적어 뭐 두 개 필요하는 동사, 뭐 목적어를 필요하는 동사는 이제 3형식, 4형식, 5형식 이렇게 있지. <clears throat> 3형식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목적어 요렇게 두 개, 얘는 목적어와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아이고, 요렇게와 요렇게죠. 그쵸? 그래서 5형식 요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서 지금 니네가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체크 좀 한번 해볼게요. 1형식부터 지금 5형식까지 쭉 나와 있는데, 뭘 알아야 되냐면 형식 동사를 알아야 돼요. 형식 동사. 자, 형식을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제일 큰 역할을 해주는 게 누구라고 그랬어? 형식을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나눠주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애는 누구야?
동사,
동사예요, 동사. 자, 근데 그 동사 중에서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놈들이 있어요. 체크해보자. 2형식 동사, 그리고 4형식 동사, 그리고 5형식 동사. 자, 요 세 가지 동사를요, 형식별로 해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요 내용을 목요일날 시험을 볼 겁니다. 알겠죠? 복잡해요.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요. 시험 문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이다형 동사, 되다형 동사, 보다형 동사, 이형식 동사고요. 자, 그래서 니네 책에다가 일단 여기다 적어줘 볼게요. 니네 여기 뭐라고 나와 있니? 이쪽에 보면은 여기에
그 주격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one.
주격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I.
그렇게 나와 있어. 자, 여기다가 써보자. 밑에다가 이 형식 동사라고요. 자, 2-2에도 이형식 동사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2-3에도 이형식 동사 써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나와 있는 동사들을 니네 다 머릿속에 집어넣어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출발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형식서부터 한번 가보자. 자, 필기하시면 됩니다. 자, 이 형식 동사. <clears throat> 자, 이 형식 동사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동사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 형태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주어 나오고요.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요 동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주격, 보어 이렇게 나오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주는 이런 동사들이 나오면 이 형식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얘기예요. 자, 이 형식 동사 중에서 제일 유명한 놈이 누구야? 1번 가볼게요. 제일 유명한 이 형식 동사 뭐 있어? 아, 감각도 진짜 유명하죠. 그렇지. 뭐 있어요? 비동사 있습니다. 자, 비동사가 제일 유명한 이 형식 동사예요. 자, 비동사가 여기 이렇게 걸쳐지게 되면은 당연히 뭐가 되니? 이거 이꼴 이거가 되겠죠. 자, 예문 뭐 간단하게 하나 볼게요. 뭐 있어요? I am happy 하고요. 그 다음에 I am a boy 뭐 이런 거 있죠. <clears throat> 자, 비동사 중심으로 해서요. 내가 소년이고요. 내가 행복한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지금 뭐가 왔냐면 형용사 왔죠? 보어 자리. 여기 자리, 여기 뭐 왔어? 명사 왔죠? 자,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 이렇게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책에는요, 여기 be동사 말고도 이다형 동사 이래서 지금 be동사하고 뭐, 그 다음에 뭐, stay하고 뭐 이런 애들 나와 있는데요. 자, be동사 정도만 일단 지금은 알아두시면 됩니다. be동사. 자, 어려운 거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가자. 두 번째로 유명한 애가 누구야? 바로 그렇지, 감각동사.
감각동.
자, 감각동사인데 감각동사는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겠죠. <clears throat> 감각동사 한번 몇 개 써보자. 뭐뭐뭐 있냐?
사운드,
자, 뭐부터 갈까?
사운드.
look부터 가자.
Smell.
look,
smell, 사운드,
Smell.
sound,
Feel.
그 다음에 smell, taste,
Feel. Feel.
아,
feel 요렇게죠. 자, 여기가 요렇게 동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앞에 뭐가 온다는 얘기야? 주어가 이렇게 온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자, 요런 애들이 이렇게 여기 주어 동사 자리에 쓰일 때 look은요, 보다가 아니라 뭐예요?
그, 보이다.
보이다예요. 사운드는 듣다가 아니라 들리다라는 거 체크 좀 해주시고요.
들리다.
자, 이게 이제 시험 문제는 어디 나오냐면, 자, 여기 뒤에 나오는 게 이제 당연히 뭐겠어요? 여기 뒤에 나오는 게 당연히 주격 보어가 되는데, 이렇게. 주격 보어 자리에는 기본적으로, 자, 보어 자리니까 명사하고 형용사 들어갈 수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에 감각 동사가 오는 경우에는 요 자리에 뭐밖에 못 들어간다? 요게 시험 문제 나오죠. 뭐밖에 못 들어가?
명사,
명사 들어가?
형용사,
형용사밖에 못 들어가요. 여기에 뭐밖에 못 들어간다고? only 형용사밖에 못 들어갑니다. A가 형용사지. 자, 뭐가 못 들어가고?
명, 부사,
부사.
부사가 들어갈 수 없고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해? 부사처럼 해석하거든. 이거 하나 볼게요. <clears throat> He looks happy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거 뭐야? 이거 보이다죠? 그쵸? 이 주어고요. 동사고 얘가 주격 보어인데 왜냐면 그가 행복한 거니까. 자, 그가 어떻게 보이는 거야? 행복한 보이는 거야? 행복하게 보이는 거야?
확인,
행복하게 보이거든요. 무엇 무엇 하게 이렇게 해석되면 이게 다 뭐예요? 원래 부사거든. 근데 부사가 온다 못 온다? 부사가 절대로 못 와요. 절대로 못 오고 뭐만 온다고? 형용사만 온다고요. 알겠죠? 자, 그러면 형용사하고 부사하고 여기 만약에 여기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빈칸 이렇게 쳐놓고 여기에 들어갈 수 없는 것 혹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오잖아. 그럼 형용사하고 부사 관계를 좀 알아야 되겠죠? 자, 한번 볼게요.
자, 부사는요, 어떻게 만들어? 대부분 형용사에다가 ly 붙여서 만들죠. 그쵸? 자, 그러니까 뒤에 주로 ly가 붙어 있으면 여기 감각동사 뒤 주격 보어 자리에 오지 못할 가능성이 많다란 얘기야. 예외 몇 개 있죠? 예외 뭐 있어요? ly 붙는데 형용사인 애들 뭐 있어? friendly, 뭐 lovely 요런 애들은 ly 붙는데 뭐예요? 형용사예요. 요런 애들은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올 수 있겠죠? 다정한, 사랑스러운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 자리에 CF로 볼게요. CF. 이 자리에 명사도 올 수 있어요. 명사도 이렇게. 어디 자리에? 주격 보어 자리, 감각동사 뒤에. 명사가 올 수 있는데 명사는 그냥 못 오지. 어떻게 못 달고 와야 돼? 못 달고 와야 돼? Like 달고 와야 됩니다. 이렇게. 올 수 있는 방법은 like 달고 와야 돼. 그러니까 야, 너 오늘 앤디처럼 보이네? 재수 없어. 뭐 이런 거 있잖아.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You. 자, you looks like. Look 하고 Andy 하면 안 되고 어떻게 들어야 된다는 얘기야? You look like Andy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쵸? <clears throat> 자, 실제로 수능에서도요, 요거 가지고 어법 문제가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되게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한 7, 8년 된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나왔었냐면요. 글이, 어법 문제가 수능 같은 경우에 항상 이런 식으로 나오죠. 지문이 이렇게 있고, 자, 지문에서 뭐 1, 2, 3, 4, 5번 이렇게 해놓고 틀린 거 골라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근데 어떻게 돼 있었었냐면은요. 아, 내 지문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주어 나오고 뭐 이렇게 새들이, 뭐, 아니야. 뭐더라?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가 뭐 어떻게 들리고, 그 다음에, 뭐 꽃들이 어떻게 보이고, 여기 다 밑줄 그어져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마지막이 뭐였냐면, 새들이 아름답게 노래를 부르고, 이렇게 나왔거든? 자, 그럼 봐봐. 여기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건 뭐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긴 뭐 들어가야 돼? 품사가. 형용사 들어가야지, 당연히. 그쵸? 여긴 뭐 들어가야 돼? 형용사 들어가야지. 하지만 여긴 뭐 들어가야 돼? 여긴, 야, 노래를 부르는데 아름답게 부른다고. 이건 뭐 들어가야 돼? 이건 부사 들어가야지. 그쵸? 근데 다 형용사 깔아놓고 틀린 거 골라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실제로 나온 적이 있어요. 구별하란 문제예요. 구별하란 문제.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오는지.
자, 그 다음 요거는 이제 뭐 수능에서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뭐 있긴 있지만 좀 희박하고요. 그 다음에 주로 나오면 어디서 많이 나와? 내신에서 많이 나오는 문제죠. 자, 이 형식 동사 중에서 두 번째 거 했습니다. be동사하고 그 다음에 뭐? 감각동사 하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자. <clears throat> 자, 세 번째가요. 무슨 색깔로 했냐, 내가? 이거 내리면 자꾸 이렇게 렉 걸리더라. 파란색. 자, 세 번째 볼게요. 자, 세 번째는요. <clears throat> 자, 되다형 동사 있어요. 이 되다형 동사도 뭐예요? 이형식 동사예요. 잘 봐라. 자, 되다형 동사니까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 뭐가 있어? 대답 좀 해봐. 되다, 되다. 뭐 있어? become 있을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요. Get이 있고요. 그 다음에 turn이 있고요.
도.
grow, go 이런 애들이 있어요. 자, 요것도 보시면은요. 앞에 이렇게 주어가 오고요. 뒤에 뭐가 온다는 얘기야? 주격, 보어가 온다는 얘기죠. 자, 근데 뭐 어려운 게 없다? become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딱 보면 알아요. 얘 뒤에 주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올 수 있냐면 명사도 올 수 있고요. 형용사도 올 수 있어요. 그쵸? <clears throat> 자, 근데 얘네들은 좀 조심해야 돼. 어떤 애들이냐면 얘네들은 좀 조심해야 돼. 왜냐면 뒤에 명사가 올 때랑 형용사가 올 때랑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 형식으로 쓰일 때는요. 이 형식으로 쓰일 땐 다 해석을 어떻게 해줘야 돼? 되다로 해주는 거예요. 되다. 되다. 자, 근데 니네들 get을 뭐라고 알고 있지? 얻다라고 알고 있죠. 그쵸? 그 다음에 turn은 돌다란 뜻도 있고 돌리다란 뜻도 있고, 그쵸? grow는 자라다란 뜻도 있고 무언가를 기르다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go는 가다란 뜻도 있고요.
잘하다.
그쵸? 얘는 뭐 뒤에 올 수 있는 게, 뒤에 올 수 있는 게 원래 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일형식 동사니까 뒤에 올 수 있는 게 원래 없어요. 없는데 뒤에, 자, 얘네들 뒤에 뭐가 올 때를 니네들이 잘 봐야 되냐면, 보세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동사들 뒤에, 자, 형용사가 올 때랑 명사가 올 때를 구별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뒤에 형용사가 오는 경우에는요, 이건 전부 다 몇 형식?
이형.
2형식이에요. 그래서 해석을 다 어떻게 해줘야 돼?
되다로 해줘야 돼. 근데 명사가 오는 경우에 go는 명사가 원래 못 와요. 아예 못 옵니다, go는. 왜냐면 일형식 동사기 때문에. 근데 get하고 turn하고 grow 같은 경우에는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에는요. 얘는 뭐가 되냐면 삼형식이 돼요. 그러니까 각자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 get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석해줘? 얻다. turn 같은 경우에는 뭐 돌리다. grow 같은 경우엔 무엇 무언가를 기르다. 우리가 알고 있는 뜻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니네가 reading 같은 거 할 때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설명해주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동사들 뒤에 형용사가 왔을 때 되다라고 해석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건 뭐 예문 간단하게 몇 개 한번 볼게요. 뭐 became은 이건 뭐 워낙 다 아는 거고요. get부터 한번 가볼까? He gets old 하고요. He gets 뭐라고 할까? gets money. 자, 요거 두 개 비교해보자. 요거는 뭐예요, 지금? 뒤에 뭐 왔어? 뒤에 뭐 왔어? 형용사 왔죠? 얘는 뭐 왔어? 명사 왔지? 이거 해석 어떻게 들어? 얘는 그러니까 형용사 왔으니까 2형식이란 얘기고 얘는 3형식이란 얘기야. 얘는 뭐예요? 그가 늙게 되다야. 그러니까 그는 그냥 늙었다 이런 뜻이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뭐야? 그가 돈을 자, 얻었다는 뜻이죠. 그쵸? 자, turn도 한번 볼게요. turn. <clears throat> 자, he 빨간색으로 가야지. 자, he 자, turn his face로 가자. 자, turned red. 그 다음에 <clears throat> he 뭘 돌렸다 그럴까? The tap 이러고. 어? 뭐를 돌려? 어? Head? 그래, turn his head 해자. 머리를 돌린 거예요. 그쵸? 자, 이거는 뭐예요? 뒤에 지금 red가 명사가 아니라 뭐로 떨어진 거냐? 형용사로 떨어진 거고요. 얘는 뒤에 명사 떨어진 거지. 그러니까 얘는 2형식, 얘는 3형식. 자, 그의 얼굴이 뭐야? 붉게 되었다예요. 그쵸? 붉어졌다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빨개졌다는 뜻이야, 이거. 자, 그 다음에 그는 그의 얼굴을, 머리를 돌렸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go 마지막으로, grow도 한번 볼까? Grow 똑같아요. Grow도. Grow가 들어가면 만약에 grow, <clears throat> grow red 하고요. 그 다음에 grow, 뭐랄까? The plant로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거는 뭐예요? 형용사고, 얘는 명사. 해석은 얘는 빨개졌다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아이고, 어디 갔어?
뭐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식물을 키우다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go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Go. Go. Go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만 해서 많이 나오죠. The food. 자, 요런 말, 요런 거 많이 나오죠. <clears throat> 자, go라는 동사는요, 사람이나 사물 뭐 이런 것들 따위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다란 뜻도 있고요. 어떤 뜻도 있냐면은 상황이 여기에서 저쪽으로 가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이 이쪽에 있다가 저쪽으로 갔으니까 상황이 어떻게 된 거야? 변하게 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예요? 변하게 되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나쁘게 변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상하다라는 의미. 음식이 상했다라는 의미거든요. 자, 뒤에 뭐 온 거 봐야 돼? 형용사 온 거 봐야 돼요. <clears throat> 됐죠? 자, 이거 구별해줘야 돼. 니네 reading할 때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나와 있는 이 동사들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올 때는 되다로 해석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보이다. 형 동사. 보이다 형 동사는요, 감각동사 중에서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 Look이 있겠죠, look이. 어, 사라졌어. 필기한 게 사라졌어. 대박. 아, 여기로 올라갔어. 미친 거 아니야?
B.
가끔 이래, 얘가. 다시. 4. 보이다 형 동사. 자, 대표적으로 look이 있겠죠? 자, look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seem. Seem이 있고요. 그 다음에 appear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얘네들 이렇게 동사 자리에 서술어 자리에 오고, 그 다음에 앞에 주어 쓰이고, 자, 뒤에 주격 보어인데 그냥 바로 가자. 뒤에 뭐밖에 못 온다고? 뭐밖에 못 와? 형용사밖에 못 와요. 오케이? 그럼 얘는 전부 다 뭘로 해석해준다? 보이다로 해석해주면 돼.
그러니까 he looks happy나 he seems happy나 he appears happy나 다 똑같은 말이에요. 행복해 보인다. 그는 행복해 보인다는 뜻이에요. 자, 요 정도 하면요. 요 네 가지가 기본적으로 뭐냐면 뭐예요? 이형식 동사예요. 이형식 동사. 자, 우리 몇 분까지냐? 45분?
43분.
43분까지야?
3분 남았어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
네.
자, 다음 시간에 4형식, 5형식 할게요.